우리 경기 서부권의 교통복지 문제에 대해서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기도의 도민들의 출퇴근 시간 문제는 아주 심각합니다. 굉장히 오랜 동안 출퇴근 시간을 갖고 있는 것이 사실이고, 이것은 단순한 지역 민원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근본적인 도민 전체의 전 교통복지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그중에서도 이 신도시 문제와 관련된 게 좀 심각하다고 생각하는 게, 신도시라는 것은 평상시 있던 게 아니라 갑자기 생겨난 특단의 대책 아니겠습니까, 지사님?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신도시는 그렇게 해결을 하면서 그에 상응하는 교통 문제는 이후에 굉장히 일반적인 SOC 절차를 따라서 예타를 한다든지 이렇게 진행된단 말이죠. 지사님께서는 우리 지금 국토부라든지 정부에서 펼치고 있는 신도시 사업과 이 교통 후속 대책이 미스매칭되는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과거 2기 신도시 건설할 때 실제로는 그때 당시에는 교통 기반 시설에 대한 고려가 매우 부족했고, 이제 신도시가 들어온 다음에 기반 시설을 확보한다고 했는데 실제로 진척이 상당히 안 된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3기 신도시를 경기도에 건설할 때 저희가 국토부하고 협의하면서 저희가 요구했던 것은 이제 3기 신도시는 교통 기반 시설을 최소한 미리 갖춘다. 그 다음에 2기 신도시에 대해서 약속했거나 계획했던 기반시설 부분을 신속하게 추진한다라고 하는 조건을, 뭐 조건이라기보다는 저희가 요구를 해서 국토부가 나름 속도를 좀 내고 있으니까 조금 더 기다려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저는 적극적으로 동감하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시가 보통 기반시설을 하고 4, 5년 안에 지어지는 거에 비해서 교통대책은 아무리 빨라도 7, 8년까지, 그리고 웬만하면 지금 10년이 걸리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하고 우리 지사님께서 얼마 전에 협약식도 했던 이른바 서부권 광역급행철도역 GTX-D도 이런 문제에서 발단한 거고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동노선으로 같은 경우는 김포에서 시작해서 경기도 하남까지 해서 상당한 경제적 타당성도 확보한 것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얼마 전에 저하고 같이 단체장님들 그리고 국회의원님들과 함께 서명식도 하고 국가에 대해서 건의를 하셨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 그냥 건의한 것만으로 끝내지 마시고 좀 조금 더 적극적으로 이런 것에 대한 필요성을 경기도 입장에서 국토부와 정부에 좀 더 협력해 주실 의향 있으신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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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당연한 일이고요. 경기도의 가장 중요한 과제가 사실 이제 교통 기반 시설 확보 문제입니다. 엄청난 돈이 들고 반드시 필요한 그런 문제에서 저희도 최우선순위 정책으로 검토하고 있고요. 다만 이 지도 노선은 <laughs> 하지 않고 이렇게 꼭 되는 건 아니고 큰 개요가 이렇다 이런 거니까요.
예. 예. 예, 예, 그런 취지입니다. 예.
저희도 현실화될 수 있도록 또 조기에 좀 준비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다른 동료 의원님들도 이렇게 좀 더 이해를 위해서 제가 책자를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함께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밖에도 오늘 경기도보고에도 보니까 광역교통 시행 계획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김포시의 5호선 연장 문제라든지 이런 문제들이 있는데 이 문제도 적극적으로 좀 협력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더불어서.
네, 그러겠습니다.